정확하게 해석합니다.
안녕하세요.
편집하기 웃겼어 이거.
어디서 나왔을까요?
네. 네,
예수님과의 교제.
뭐?
오늘은
예수님으로부터 들었던 말씀입니다. 말씀은 능력이 있습니다.
레스토랑, 오늘 풀 겸
말씀은 생명을 살립니다. 말씀을 우리로 하여금 돌이키게 하는 능력과 권세를 가지고 있고,
먹방을 준비했습니다.
돈블랑?
말씀을 우리로 하여금 새로운 눈을 뜨게 만들고, 말씀은 나로 하여금 새로운 길을 보게
돈블랑이 뭐야?
분불랑?
만듭니다. 그러기에 시편 110편 105절의 말씀을 보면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엄마 이거 다 당일 끓여 당일 한정 판매하는 곳이래.
창조적 변화의 주인공 되시기를 원합니까?
아, 오늘 장사할 만큼만 판단 얘기지?
오늘보다 내일이 좀 더 나은 인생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삶 되기를 원하신다면 여러분, 우리가 시간을 조금 더 주님 앞에,
응, 그
생갈비탕, 생삼겹살.
말씀 앞에 투자하는
특수부위.
어.
주님과의 교제함이 우리 가운데 지금보다 더 있게 될 때에 그 말씀이 나에게 능력이 되고 지혜가 되고 나의 삶의 진리가 되어 나를 새롭게 할 뿐만 아니라 나를 새로운 역사의 주인공으로 삼으시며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 많은 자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는 복된 인생의 삶도 살아가게 해 주실 줄을 믿습니다.
아, 가로말 다르네.
끝으로 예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여기서 내가 옛날 선영이 여기서 여기라고 해야지. 씨.
베드로의 변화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었습니다. 예수님 말씀처럼 닭이 울기 전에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할 것이라고
야, 우리 그때 이쪽으로 왔을 때 뭐 선영이 안 왔잖아.
못 봤어?
말씀하신 주님의 말씀대로 베드로는 예수님을 부인합니다.
우리가 못 본 걸로.
거기에 자신의 약함과 자신이 철저하게 깨어집니다.
우리가 못 볼 수도 있어.
아니면 고모가 너무 키가 작아서 우리가 안 보일 수도 있을 것 같아.
부활하신 주님, 베드로를 만나지 못해서 자신의 고향으로 낙행하여 본래의 직업인 어부로 돌아가 고기를 잡은 이 베드로에게 부활하신 주님이 찾아와 주셔서 그를 만나 주시고 그를 회복시켜 주신 것.
왜냐면
이것뿐만 아니라 베드로는 예수님은 이미 베드로를 사랑하셨지만 자기 기준과 자기 생각에 빠져 있었기에
고모는 딴 사람보다 키가 작은 편이거든.
그런가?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자신을 얼마나 사랑하지 몰랐던 이 베드로에게 주님은 세 번씩이나
여긴가? 여긴가? 씨발 저거 웃기다.
나는 대단한 인간이야, 나는 그런 사람이야, 스스로 망각하고 스스로 생각하며 살았던 이 베드로, 한 미녀의 말에 의하여 한순간에 무너졌을 때
작살치킨.
거기 옮겼어.
자신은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깨닫습니다.
작살치킨 치킨 매장 옮겼어.
알아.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에 나는 죄인을 구하러 왔느니라, 죄인을 위하여 이 땅에 왔느니라 말씀하실 때 죄인은 내가 아니라 저
우리 괜찮은가? 이거 자꾸 왔다 갔다 하는 거 보니까, 씨.
누구?
당시에 바리새인이요 서기관이요 창기요 세리요 저들을 위해서 왔지 나를 위해서 오셨다고 생각하지 않았던 이 베드로, 그러나 부활하신 주님이 자신의 삶이 다 무너졌을 때 찾아와 주셔서 예수님의 사랑에 대하여 희미한 기억만 남았던 자신의 모습에 찾아와 주셔서 밤새도록 노력했는데 잡지 못했던
있지? 이 공사하나 공사하나 봐. 여기 못 들어가게 막아놔.
뭐야?
그 그물, 그 고기 오른쪽으로 내려라고 하는 그 말씀에 순종했을 때 그 말씀에 따라서 순종하여
못 들어가게 막아놓은 거 보니까.
여기도 재개발인가?
수많은 고기가 잡혀 잡은 것을 통하여 아,
모르지.
말씀을 통해서만이 내가 살 수가 있고 예수의 사랑만이 나를 온전케 된다는 것을 깨달은 이
찍었어요, 그냥 차도 없네. 차도 없네.
이거 차도 없네.
주님이 세 번씩이나 반복하여 물으시지 않습니까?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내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리고 내 양을 먹이라고 새로운 사명을 부여주신, 그러고 새롭게 시작해 하신 그 예수님 다름이 아니라 예수님의 사랑이었다는 자신이 변화될 수 있었던 것은 자신의 실패와 좌절과 역경과 환난의 삶에서 깊은 절망의 자리에 몸부림치며 헤어나지 못할 그 자리에 나를 일으켜 세운 것은 다름이 아니라 예수의 사랑이었다.
먹방이 끝났습니다. 예, 예. 안녕하세요. 바이.
베드로전서를 통하여 베드로는 자신이 받은 사랑을 이렇게